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중고시장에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BMW의 그란투리스모 GT 5시리즈, 그 중에서도 35i xDrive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저희 구독자분들도 상당히 좋아하는 차량인데요. 일단은 디자인도 연식 대비 너무 이쁘기도 하고 활용성도 상당히 좋죠. SUV 못지않은 실내 공간과 그리고 또 엔진도 상당히 명품 엔진이죠. 실키식스 엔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의 정숙함까지 같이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8월 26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 현재 8만 킬로 주행을 했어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조심조심히 안전히 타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교환된 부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랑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이 차량이 이때 이 시절에 신차가가 8,450만 원이 찍히던 차량이에요. 상당히 높은 신차가를 보여주던 차량인데 지금 현재 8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지만 1,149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컬러는 관리하기 편한 실버 바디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차량 보호 상당히 좋습니다. 55 수에 7688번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도 있고요. 기본적인 일단 상품화 작업을 끝마친 차량이다 보니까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있고, 전차주분께서 또 차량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색감, 차량의 색감이죠. 색감 또한 잘 살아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연식이 지나면 백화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백화 현상도 전혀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군데군데 이제 크롬 포인트, 크롬 라인들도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이때까지 교환 부위가 한 군데도 없었던 만큼 그만큼 차량을 조심조심히 운행을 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외판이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못 봤던 부분인데 도장면이 까지진 않았어요. 근데 살짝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dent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부분을 원래대로 이제 복원을 해서 dent를 해서 깔끔한 상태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휠에는 어느 정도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가 거의 한 90% 가까이 되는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상당히 tread가 짱짱하게 남아 있고요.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뒤에도 앞에랑 마찬가지로 한 90% 정도 가까이 되는 상당히 짱짱한 tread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에는 앞에랑은 다르게 휠 스크래치 없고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xDrive 항시 4륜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뒤 타이어 마모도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뒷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이죠. 상당히 웅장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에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뒤에도 뒷범퍼부터 해서 테일 램프, 트렁크 쪽, 그리고 크롬 라인들까지, 자, 크롬 포인트들까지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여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가운데만 여는 방식과 그리고 또 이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랑 이쪽 우측에 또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열면은 자, SUV처럼 마치 이제 BMW X6처럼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열리는 만큼 트렁크 공간도 널찍한 차량이고요. 위에 이제 요거는 언제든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만약에 또 높은 짐을 실으신다고 하시면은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2열 폴딩까지 하게 되면은 상당히 넓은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뒤에서 락을 풀어주고 앞으로 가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폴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상당히 사이즈가 잘 나오죠. 이게 근데 문만 열고 트렁크만 열었는데도 뭔가 좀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지 않나요? 네, 이렇게 문만 열었는데도 좀 퍼포먼스 넘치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자세히 확인 한번 해볼게요. 혹시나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이쪽은 반대편처럼 이제 외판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은 보이진 않고 있어요. 근데 빛을 반사해서 확인했을 때 굳이 잡으면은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안 보이는데 아주 미세하게 이쪽에 이제 문콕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 아마도 영상이 안 보일 거예요. 네. 굳이 잡는다고 하면은 저쪽에 한 군데 있다. 근데 뭐 거의 없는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외적으로 휠 컨디션도 앞뒤로 좋고요. 약간의 뭐 휠 찍힘 현상은 있어요. 네, 요 정도? 네.
상당히 경미하죠. 자, 요 정도의 휠 찍힘 현상은 있고요. 앞에도 보시면은 네, 요 정도의 네, 휠 찍힘 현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미세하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 보시면은 연식 대비 상당히 깔끔하죠. 자, 조수석 시트 비춰드리면은 자, 조수석도 연식 대비 깔끔하고요. 이제 약간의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만 연식 대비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이 차량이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키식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엔진 사운드가 너무 좋습니다. 이 진동 떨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 느껴지고요. 그리고 딱 시동 걸었을 때 와, 되게 좋은 엔진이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네, 상당히 사운드가 좋은 부드러운 엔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80,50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은 이렇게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에 보시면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뒤에 있는 사물이랑 얼마나 가까운지 이렇게 표시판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전방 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장애물 표시, 요거는 이제 지울 수도 있어요. 옆에서, 여기 옆에 있죠. 네, 여기 있는 걸로 이제 체크가 되어 있는 거. 네, 장애물 표시랑 그리고 도움 라인 있죠. 이렇게 누르면은 꺼져요. 네. 장애물 표시도 이렇게 해서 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원하시는 대로 편한 대로 세팅을 해서 차량을 주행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부터 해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이랑 그리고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까지만 어느 정도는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때 이제 BMW 좀 고질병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컵홀더 두 개랑 요 가운데는 재떨이, 그리고 시가잭, 뒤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랑 DIS 스크롤, 그리고 각종 버튼들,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부터 해서, 자, 요거는 자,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자, 전방에 이제 범퍼에 카메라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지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자, 전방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양문형 armrest고요. 이렇게 한쪽씩 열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양문형 armrest가 있으면 좋은 점이, 팔에 이렇게 얹어놓고 이제 운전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조수석에 있는 분이 이 안에서 뭔가 물건을 꺼내야 된다 했을 때, 만약에 양문형이 아니다면은 팔에 이렇게 치워야겠죠. 근데 한쪽씩 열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만 딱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또 물건을 꺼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반대로도 이렇게 운전석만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위쪽에는 선루프. 선루프도 일반 선루프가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자, 뒷모습이랑 이렇게 실내 공간, 이렇게 봤을 때는 흡사 좀 SUV 같은 느낌이 나죠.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영상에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공간이 엄청 넓어요. 보시면은 웬만한 long body 차량, 그리고 SUV 차량, 대형 SUV 차량 부럽지 않을 만큼의 상당한 넓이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앞좌석 못지않게 후석도 시트 컨디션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더 이제 영상이 좀 정상에서 비교하시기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legroom 자체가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널널하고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후석 열선 기능 3단으로 조정 가능하고요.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1단, 2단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두 개, 가운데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부터 해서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셨던 것처럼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사용감은 중고차다 보니까 느껴지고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능 컨디션 또한 상당히 우수한 차량이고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우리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